네, 상품성이 없어서 그동안 버려졌던 덜 익은 귤, 이른바 풋귤이 주름 개선 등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가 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식품 소재에 이어서 화장품까지 풋귤의 활용 범위가 넓어지면서 농가 소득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영규 기자입니다.
해마다 팔, 구월이면 감귤 출하를 앞둔 농가들은 덜 익은 풋귤을 따 버려왔습니다. 감귤의 생산성을 높이고 과잉 생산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폴리페놀 등 항산화 물질이 감귤보다 두 배가량 많아 차와 음료 등 다양한 식품 소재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풋귤의 기능성이 확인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이제 풋귤도 이제 또 하나의 상품으로 되기 때문에.
풋귤로 만든 화장품을 피부 여기저기에 발라봅니다. 촉촉하고 편안한 느낌의 만족감을 나타냅니다.
건성이라서 평소에 속당김을 많이 느끼는데 속당김이 많이 줄어들었고 피부가 많이 편안해진 느낌.
풋귤이 피부 보습과 주름 개선에도 효과가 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이십 대에서 오십 대 여성 쉰 명에게 한 달 동안 풋귤로 만든 화장품을 하루 두 번씩 바르게 했더니 피부 보습 지수가 십팔 퍼센트 늘었고 눈가와 이마주름은 최대 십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피부 자극 시험에서도 문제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풋귤이라는 게 저가되고 버려지는 것이었는데 이게 상품화로 이제 되게 되다 보니까 농가 소득도 증대가 될 것으로.
농촌진흥청은 연구 결과를 특허 출원하고 기술을 민간에 이전해 풋귤 원료 화장품을 시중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OBS 뉴스 고영규입니다.